<clears throat> 원정아, <laughs> 막상 글로 적으려니까 어색하네. 우리가 보낸 친구였던 기간 중에 요즘이 제일 많이 붙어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난 좋아. 우리가 친구가 된 지도 벌써 십사 년이네. 나 어릴 때 말이야. 난 이곳으로 중학교 때 이사를 왔잖아. 여기서 유치원부터 혹은 초등학교부터 같이 나온 친구들이 중학교에 같이 올라와서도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난 가끔 정말 오래된 친구가 없어서 참 아쉽다 생각했는데 우스운 생각이었어. 이렇게 세월과 추억이 쌓여서 너라는 오래된 친구를 얻었는데 말이야. 우리 아빠가 했던 말이 있지. 인생에서 진실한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다라고. 나는 그 말을 듣고 너를 떠올리며 나는 성공한 인생이고 모자랄 게 없는 인생이라고 기뻐했단다. <clears throat> 나는 늘 부족하고 덤벙대지만 너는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내 곁에 있어주더라. 늘 고마워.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눈부신 날들이 무지 많이 남아있다. 과거는 돌아갈 수 없고 미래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는 길에 너의 옆에 내가, 내 옆에 네가 있다면 너무 감사하고 기쁠 것 같아. 그리고 네가 걸어나갈 길목 어딘가에서 잠시 쉬어가고 싶을 때 옆을 돌아본다면 거기 내가 있을게. 네가 아프지 않고 늘 행복하기를 바랄게. 살다가 너에게 피할 수 없는 슬픔이 찾아온다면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슬픔만이 찾아오기를. 그리고 그 옆엔 내가 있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기를. 내가 많이 사랑해, 친구야. 늘 고마워. 온 맘 다해 사랑해. 사랑해. 사랑해.